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오늘의 탑 파이브 뉴스입니다. 정치, 사회, 경제, 사건, 사고 이슈 주요 소식 전해드립니다. 정치. 한·일 국방 실무회담 재개, 군사정보 교류 복원 논의. 서울에서 열린 한·일 국방 실무급 회담에서 양국은 군사정보 교류, 해양 감시 협력, 인도태평양 지역 공동 대응체계 복원 등을 논의했습니다. 양국 간 군사협력이 다시 정상화되는 움직임으로 평가됩니다. 사회. 전국 지하철 철도역 내 안전문 장애 집중 발생 점검 강화. 오늘 새벽부터 서울, 부산, 대전 지하철역에서 안전문 센서 오류가 잇따라 보고되며 출근길 혼잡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전국 역사의 안전문 전수 점검을 즉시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경제. 반도체 장비 수출 십일 퍼센트 증가, 글로벌 수요 회복 신호. 십일월 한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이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하며 글로벌 제조업 수요 회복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업계는 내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인 반도체 사이클 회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건 사고. 부산 신항 컨테이너 야드 화재 세 시간 만에 진화. 오늘 오전 부산 신항 야드에서 컨테이너 내부 발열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소방당국이 세 시간 만에 완전 진압했습니다. 정확한 화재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이슈. 전기차 배터리 교환식 스테이션 시범 운영 시작. 한국 첫 배터리 교환형 전기차 스테이션이 서울과 세종에서 시범 도입됐습니다. 충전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업계는 새로운 전기차 생태계 변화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총평. 국방산업 안전 미래기술까지 전 분야에서 구조 변화가 이어지는 날이었습니다. 특히 안전관리 강화와 기술 경쟁력 확보가 핵심 키워드로 떠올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새로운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